12월 5일 월요일. 어우, 구름이 그냥 되게 멋있지 않아요? 구름이. 어우, 구름. 날씨가 추워요. 햇빛에 있으면 따뜻한데 그늘진 곳에는 춥더라고요. 맑은 날씨예요. 찬 공기가 아주 그냥 물이 떨어지면서 얼음이 얼더라고요. 지금 시각은 11시 55분이 다가오는 중이고요. 온도는 영하 2도예요. 영하 1도, 2도. 아까는 영하 되게 춥더라고요. 영하 9도였나? 어휴, 체감 온도는 말도 못하죠. 내복을 막 껴 입어야 돼요. 하지만 나는 바지를 한두 개 껴입었죠. 여전히 겨울 잠바. 오늘은 무엇을 보여줄 거예요? 이거 보이죠? 사람들이 이런 말 해. 야, 그거 물이 작으면은 막 거기 모래하고 같이 막 섞어서 이게 밀대에다가 묻혀서 닦으면 기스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때 나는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요, 나는 머리를 좀 썼어요. 그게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보이게, 아이, 더러워. 흙탕물이죠? 뭔가 보이죠? 망이 있어요, 망. 이 망이 있으면 건더기가 어떻게 되냐고요? 한번 보여줄까요? 얘를 여기다가 일단 놔두고, 보이시나요? 들어온 건더기? 오, 더러워. 하지만 이 망이 있어서 간격이 있죠. 그래서 밑바닥에 닿지가 않아요. 예. 여기다가 이렇게 대질 않고 이런 식으로 갖다 대죠. 이런 거.
그래서 아무 이상 없어요. 뭐 이건 나의 생각일 뿐이에요. 그냥 그렇다는 거죠 뭐. 아, 이거 온도만 좀 더 따뜻하면 세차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저 구름 좀 봐요. 어휴, 그냥. 여기는 포천시에 있는 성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